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골재를 오늘 피려고 왔는데요. 골재가 오리지널 골재인 줄 알았는데, 예, 골재가 골재가 아닌 골재긴 골재인데요. 예, 꼭 통안 빤 것 같은 이런 흙 섞인 그런 골재입니다. 이런 건 도로공사 같은 데 들어가면은 바로 빠꾸 맞는 <laughs> 빠꾸? <laughs> 예, 다시 크레임이 걸리는 그러한 골재입니다. 이 골재가 아니죠, 이런 건. 이거는 그냥 일명 뭐 똥골재, 예, 버리는 골재인데, 이런 거를 돈 주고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는데, 예, 이게 골재로 왔습니다. 예, 골재가 골재가 아닌, 예, 골재 같은 골재입니다. 도대체 이게 뭡니까? 뭐 이런 식으로다가 <laughs> 할 수 있는 그런, 예, 골재가 골재 같은 골재 아닌 골재, 예, 그러네요. 이 원래 색깔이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색깔이 이런 색이 아니고 하얀색, 청색에 약간 물에 젖었을 때는 거의 청색이 나는 듯한 그런 색을 보여야 되는데, 이거는 이거 흙입니다. 이거는 비 오거나 그러면은, 예, 질척될 수가 있는, 예, 신발에 뻘겋게 묻는 그런 흙 같아요. 흙하고 섞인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. 이거는 비가 오면은 스폰지가 일어나는 그런 골재입니다. 이게 완전히 석분하고 골재하고 섞인 것은 다짐을 하면은 스폰지가 안 일어나는데, 이 흙은 스폰지가 일어날 수 있죠.
예, 골재로 쓸 수가 없는 그러한 것을 골재로 지금 가져왔어요. 짜박지만도 못한 것 같아요. 짜박지는 콘크리트 가루고 때문에, 콘크리트와 콘크리트 가루가 섞인 거기 때문에 질퍽되지는 않는데, 이것은 흙이 좀 많이 섞여서 질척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내 거 아니니까 이거를 피는 거니까 열심히 펴줘야겠습니다.
이게 부서져 버리네. 돌이 아니야. 이 풍압.
그러니까 이거를 팔아먹는 사람이 어딨냐고, 이거를 돌로다가.
아니 밟으니까 다 부서져. 내 발로 비비면 부서져 버려.
이거는 저기요, 발에도 이렇게 빨간 거 묻겠어, 비 오면은. 어떻게 얘기를 해봐 한번.
아, 더 질게 생겼어. 이게 한 대 더 그거를 해볼까?
그러게 안 되겠어.
부서져 버려.
이거는 저기 도로공사 들어가면은 스폰지가 일어나가지고 이거는 못 받는 거요.
그래서 근데.
빠꾸야, 빠꾸. 맞아, 풍암이야. 자, 어쨌든 간에, 예. 이거 들어온 거라도 좀 깔고, 이거 질어서 까는 건데, 예, 오히려 더 질겠다는 그런, 예, 주인장 말씀이었습니다. 예, 대충 던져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양만 이렇게 조절해 놓고.
네, 하면서도 이 골재가 좋지를 않아서 좀 신나게 좀 나라시는 안 되더라도 그래도 뭐 받은 거니까 요거는 깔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쁘게 깔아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